화엄경 팔십일 권 보현 행원품 선재의 길 나의 길 산문으로 보현행원 열 가지 서원이 소개되었고요. 오늘은 열 가지 행원을 게송으로 노래하는 부분입니다. 이때 보현보살 마하살은 이 뜻을 다시 펴려고 시방을 두루 살피면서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온 법계 허공계의 시방세계 가운데 삼세의 한량없는 부처님들께 이내 청정한 몸과 말과 생각으로 한 분도 빼지 않고 두루 예배하오며 보현보살 행가원의 크신 힘으로 한량없는 부처님 앞에 나아가 한 몸으로 먼지수의 몸을 나타내 먼지수의 부처님께 예배합니다. 한 개의 먼지 속 먼지수의 부처님들이 보살 대중 모인 속에 각각 계시고 온 법계의 먼지 속도 그와 같아서 부처님이 가득함을 깊이 믿으며 제각기 가지각색 음성바다로 그지없는 묘한 말씀 널리 펴내어 오는 세상 모든 겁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의 깊은 공덕 찬탄합니다. 가장 좋고 아름다운 모든 꽃다발, 좋은 음악, 바르는 향과 법의 일산과 이와 같이 훌륭한 장엄거리로 한량없는 부처님께 공양하오며 등과 촛불을 하나하나 수미산과 같은 것으로 한량없는 부처님께 공양하오며 넓고 크고 잘 깨닫는 인의 마음으로 삼세의 모든 열에 깊이 믿으며 보현보살 행가원의 크신 힘으로 두루두루 부처님께 공양합니다. 앞의 게송들은 예경제불, 칭찬여래, 광수공양 게송이 소개되었습니다. 참제업장, 내가 이제 속속들이 참회합니다. 수의공덕, 시방세계 여러 종류 모든 중생과 모든 부처 보살들의 온갖 공덕을 지성으로 받들어서 기뻐합니다. 청전법륜, 시방의 모든 세간 비추시는 등불로 큰 보리 맨 처음 이루신 이에게 더없이 묘한 법을 설하시라고 내가 지금 지성으로 권청합니다. 청법주세, 이 세상에 오래오래 머무셔서 모든 중생 건지셔서 즐겁게 하길 내가 모두 지성으로 권청합니다. 널리 다 회향하다. 예경하고 공양하고 찬탄한 복과 공양함과 오래 계셔서 법문하심을 권하는 복과 따라서 기뻐하고 참여한 선근을 중생들과 보리도에 회향합니다. 상수불학. 내가 여러 부처님을 따라 배우고 보현보살의 원만한 행 닦아 익혀서 여러 가지 즐거움이 원만하도록 삼세 부처님을 따라 배워서 보리도를 성취하기 원하옵니다. 항순중생. 끝없는 시방법계 모든 세계를 웅장하고 청정하게 장엄하옵고 부처님을 대중들이 둘러 모시어 보리수 나무 아래 앉아 계시니 시방세계에 살고 있는 모든 중생들 항상 즐겁고 깊고 깊은 바른 법 이익을 얻어 온갖 번뇌 다 없기를 원하옵니다. 자리이타의 수행을 원하다. 청정한 바라밀다 꾸준히 닦아 어느 때나 보리심을 잊지 않았고 여러 가지 묘한 행을 모두 이루며 세간의 온갖 일에 해탈 얻으니 연꽃 잎에 물방울이 묻지 않듯이 해와 달이 허공중을 지나가듯 하네. 중생들을 성숙시킴을 원하다. 중생들의 평등하게 즐거움 주어 이와 같이 먼지수의 겁을 지나며 시방중생 이익하게 하는 일 다음이 없네. 내 항상 중생들을 수순하리니 오는 세상 모든 겁이 끝날 때까지 보현보살 넓고 큰 행을 닦아서 가장 높은 보리도를 원만하리라. 공양하기를 원하다. 바라건대 부처님을 친견할 때 푸짐하고 좋은 공양 차려 올리며 부처님의 묘한 법을 받아 지니고 가지가지 보리행을 빛나게 하며 청정한 보현의 도 철저히 닦아 오는 세상 끝나도록 수행하기 원합니다.
이익을 원하다. 시방세계 모든 곳에 두루 다니며 닦아 얻은 복과 지혜 다함이 없고 선정지혜 방편과 해탈법으로 그지없는 공덕장을 얻었사오며 한 먼지에 먼지수의 세계가 있고 세계마다 한량없는 부처님들이 간 곳마다 여러 대중 모인 속에서 보리행을 연설하심 내 항상 뵙네. 법륜 굴리기를 원하다. 끝없는 시방세계의 법계 바다에 털끝만한 곳곳마다 삼세의 바다 한량없는 부처님과 많은 국토에 내가 두루 수행하기 여러 겁일세. 삼세 일체 모든 부처님께서 그와 같은 그지없는 말씀 바다로 깊은 이치 묘한 법문 연설하시니 나의 깊은 지혜로 들어가리라. 내가 능히 미래세에 들어가서는 일체 모든 겁을 일념으로 만들고 과거, 현재, 미래 일체의 겁을 일념으로 만든 대로 들어가리라. 삼세 한량없는 부처님들을 한 생각 속에서 모두 배웠고 부처님의 경계 속에 들어가면 환영 같은 해탈과 위신력일세. 받들어 섬기기를 원하다. 한 터럭 끝과 같은 아주 작은 것 속에 과거, 현재, 미래의 장엄한 세계가 나타나며 먼지같이 많은 시방세계의 터럭 끝마다 내 모두 깊이 들어가 장엄하리라. 정각 이루기를 원하다. 넓은 문에 두루 들어가는 대승의 힘과 지혜와 행을 널리 닦은 공덕의 힘과 위신력으로 덮어주는 큰 자비 힘과 청정하게 두루 장엄하고 수승한 복덕의 힘과 집착도 없고 의지함도 없는 지혜의 힘과 선정과 지혜와 방편의 온갖 위신력과 널리 널리 쌓아모은 보리 힘과 일체 공덕 완성한 선업의 힘과 온갖 번뇌 물리쳐서 소멸한 힘과 모든 마군 항복받는 거룩한 힘과 보현행을 원만하게 닦은 힘으로 큰 원을 모두 맺다. 모든 세계 곳곳마다 장엄도 하고 일체 중생들을 해탈케 하며 온갖 법문을 분별 잘하여 지혜바다 깊이 깊이 들어가리라. 어디서나 모든 행을 깨끗이 닦고 부처님들 친근하고 공양하오며 오랜 겁을 부지런히 수행하리라. 삼세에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 가장 좋은 보리 위한 모든 행원을 내가 모두 공양하고 원만히 닦아 보현보살 행원으로 보리 이루리. 보현보살과 같아지기를 원하다. 내가 이제 모든 선근 회향하옵고 지혜와 실천이 그와 같기를 원합니다. 몸과 말과 마음까지 늘 청정하고 모든 행과 세계들도 그러함이니 이런 지혜 이름하여 보현이시니 저 보살과 같아지기를 원하옵니다. 문수보살과 같아지기를 원하다. 나는 이제 보현보살 거룩한 행과 문수보살 크신 서원 훌륭히 닦아 그분들이 하는 일을 다 원만히 하여 내가 닦는 보현행은 한량없으니 그지없는 모든 공덕 이루어가고 끝이 없는 온갖 행에 머무르면서 일체의 위대함을 깨달으리라. 문수보살 용맹하고 크신 지혜와 보현보살 지혜의 행 깨달으니니 내가 이제 모든 선근 회향하여서 그분들을 항상 따라 배우오리라. 선근 회향을 원하다. 이와 같이 훌륭하고 크신 서원들, 내가 이제 그 선근 회향하여서 보현보살 거룩한 행 얻고자 합니다. 열 가지 행원을 모두 맺다. 가없는 시방세계 가득히 쌓은 칠보로서 부처님께 공양하여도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즐거움을 미진겁이 다하도록 보시하여도 어떤 이가 거룩한 이 서원들을 한번 듣고 환희하며 신심을 내어 좋은 보리 얻으려고 우러른다면 그 공덕 저 복덕보다 훨씬 뛰어나리라.
받아 지니기를 권하다. 누구든지 보현보살 이 서원들을 읽고 외워 받아 지녀 연설한다면 부처님이 그 결과를 아시오리니 반드시 보리도를 얻게 되리라. 누구든지 이 서원 읽고 외우라. 그 성근의 한 부분 내 말하리니 한순간에 일념에 모든 공덕 다 원만하고 중생들이 청정한 원 성취하리라. 여래가 찬탄하다. 이때 보현보살 마하살이 부처님 앞에서 이러한 보현의 큰 서원과 훌륭한 게송을 읊자 선제는 뛸 듯이 기뻐하였습니다. 또한 여러 보살들도 크게 환희하였고 부처님께서는 선제 선제라 훌륭하다 훌륭하다라고 찬탄하셨습니다. 유통분 신수봉행. 그때 부처님께서 성스럽고 거룩한 여러 보살 마하살들과 함께 이와 같은 불가사의한 해탈 경계의 훌륭한 법문을 연설하실 때 일체 대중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여 믿고 받들어 행하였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화엄경 팔십일 권 보현 행원품 게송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선제의 길, 나의 길, 보현행원 십 대 서원까지 알아보면서 말할 수 없는 깊은 감동과 그리고 다시 한번 삶에 대한 깊은 열정, 마음의 길, 구도의 길, 행복의 길을 실현해 나가고자 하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이 멋진 시간 이루어주신 시방세계에 계신 모든 선지식들과 화엄 구도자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예경 올립니다. 선제 감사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